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참으로 반갑습니다. 에너지 오니까 감흥이 남다른 것 같습니다. 네, 정말 반갑고요. 제가 이제 경기도 살림을 하다가 나라 살림을 하게 됐는데, 그래도 제가 또 경기도 지사를 3년 남짓 이렇게 하면서 제가 권한이 부족해서 해야 될 일인데 하지 못해서 참 아쉽다라고 생각되는 게 꽤 많았습니다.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이 북부 지역에 정말로 특별한 희생을 치르면서도 특별히 배제되고 있는 이 경기 북부의 상황이 참 안타까웠습니다.
네.
특히 미군 반환 공여지 처리 문제는 정부가 조금만 신경 써주면 해결할 방법도 꽤 있던데 잘 안 되는 게 참 안타까웠고요. 그 중에 제가 동두천이든가 무슨 그 매년 수재가 발생하는데 반환 공여지 땅 조금만 미리 좀 넘겨주면 거기 준설 작업해가지고 수재를 좀 줄일 수 있다는데 그게 십수년 동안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제가 당시에 문재인 대통령이 형님한테 두 번씩 기회 될 때마다 부탁을 드려가지고 그냥 동의서 한 장 받으니까 바로 처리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 보면 이제 매년 반복되던 수재가 없어졌다고 해요. 참 너무 힘들었는데 제가 드디어 그 많은 일들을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는 위치가 되지 않았습니까?